토요일이나 일요일 날 잠을 자면 이상하게 눈이 떠져요. 그런 경험 한번 좀 해봤을 거예요. 왜냐? 오늘은 쉬는 날이고 재밌는데 더 자고 싶지만 눈이 떠져요. 그겁니다. 근데 월요병이 뭐예요? 다른 사람들은 저보고 이상한 사람이래요. 근데 난 이걸 아침 여섯 시 반으로 배치를 시켜놓으니까 아침에 눈이 떠지더라고요. 네, 드림코치 이창현이라고 하고요. 열세 권의 책을 쓴 작가이자 동기부여 강사입니다. 사람들이 아침에 피곤한 이유는 크게 봤을 때 세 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잠입니다. 대한민국 사람들, 특히 직장인들은 잠을 적게 잡니다. 평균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자야 되는데 대부분 자지 못해요. 자세한 건 의사 선생님 채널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우리 주변에는 나쁜 음식이 너무 많고 그 음식을 먹었기 때문에 피곤한 겁니다. 그래서 설탕, 밀가루, 그다음에 술, 튀김, 초가공식품, 나트륨, 소금 많은 거 드시면 얼굴이 부어요. 그 다음 담배. 나쁜 음식이 몸에 들어가니까 이 몸에서 자면서 해독작용을 한다고 오히려 힘을 많이 쓰게 되죠. 그래서 피곤하게 됩니다. 아, 사실 앞에 부분은 의학적인 부분이니까 그쪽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세 번째인 하기 싫은 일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하고 싶을 때가 있고 하기 싫을 때가 있어요. 제 오늘 스케줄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대구에 살고 있고요. 오늘 첫 번째 스케줄은 용인에 있었고요. 두 번째 스케줄은 화성에 있고요. 오늘 저녁 스케줄은 촬영하러 왔어요. 여러분, 저는 오늘 이렇게 하루를 정말 가득 채워서 움직였습니다. 저 집에서 다섯 시에 움직였거든요. 다섯 시에 제가 지방에 있어서 다섯 시에 가서 오전 강의, 오후 강의, 저녁 강의 했는데 문제가 있어요. 여러분, 아침에 제가 네 시에 일어나야 되는데 아침에 눈 떠졌을까요? 안 떠졌을까요? 눈 떠지죠. 왜냐? 저는 이천팔 년도에 무료로 강의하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제가 오늘 이 세 군데가 서울이라고 제가 지칭을 하겠습니다. 제 예전 꿈이 서울에 가서 돈 받고 강의하는 게 제 꿈이었어요. 오늘은 제 꿈의 날이고 제가 너무 기다렸던 날이에요. 여러분, 되게 힘들 것 같지 않나요? 근데 전 하나도 안 힘들어요. 왜냐? 제가 너무너무 하고 싶은 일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반대로 갑시다. 여러분들이 하기 싫은 일을 할 때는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어 봅시다. 직장에 다니시는 분 대부분 하고 싶어요? 가기 싫어요? 가기 싫죠. 그러니까 마인드적으로 하기 싫은 거예요. 그런 경험 한번 좀 해봤을 거예요. 왜냐? 오늘은 쉬는 날이고 재밌는데 더 자고 싶지만 눈이 떠져요. 그겁니다. 근데 월요병이 뭐예요? 하기 싫다. 하기 싫기 때문에 하기 싫은 일이 있으면 눈이 안 떠질 거고, 하고 싶은 일이 있으면 눈이 잘 떠지고 피로감이 떨어질 겁니다.
하고 싶은 일 찾는 방법은 물론 많은 방법이 있겠지만 또 세 가지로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첫 번째는 낯선 시도를 하는 겁니다. 사람은 컴포트 존이라고 있습니다. 어제 했던 행동을 오늘도 그대로 하려고 합니다. 이건 뇌과학적으로 우리는 과거에 했던 선택을 오늘도 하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담배를 피시는 분은 어제 담배 피셨죠? 오늘 담배를 필 겁니다. 내일도 담배를 필 확률이 어마어마하게 높죠. 회사원들은 집, 회사, 뭐 술 드시는 분은 술, 뭐 이렇게 하루가 반복될 거예요. 새로운 시도를 안 해요. 왜? 우리 뇌는 새로운 시도하는 걸 굉장히 싫어합니다. 저도 어, 원래 공부하기 싫었어요. 근데 제가 좋아하는 일 어떻게 찾았냐? 낯선 시도했어요. 우연히 수학여행 무대에 올라갔는데 친구가 비트박스를 해주고 제가 랩을 합니다. 조금만 보여드리면 했습니다. 전 진짜 떨었거든요. 그 친구가 비트박스 해줍니다. 여기다 제가 랩을 하죠. Say ho, say ho ho, say ho ho ho, 소리 질러. 오, 저 솔직히 처음엔 너무 떨었어요. 재미없었어요. 두려웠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그런데 대학교 엠티를 갔는데 가요제를 합니다. 참가자가 없길래 제가 손 또 들어봤습니다. 나갔습니다. 또 재밌는 거예요. 군대 갔는데 포상휴가 준대요. 그래서 오천 명 앞에 서봤습니다. 재밌는 거예요. 제 인생의 무대라는 낯선 시도는 없었는데 그 낯선 시도로 저는 가수에 도전했다가 일단 망합니다. 중요한 건 망해야 돼요. 망해야 돼요. 내가 시도한다고 다 성공하진 않아요. 근데 이 낯선 시도는 뭘 불러오냐면, 자, 저는 무대에 올라갔죠. 가수를 했는데 실패했습니다. 이 낯선 시도는 또 다른 시야를 보여요. 어? 무대에 갔는데 저를 항상 소개해 주시는 엠씨가 있잖아요. 아, 그러면 내가 엠씨를 해도 되겠다. 낯선 시도를 하고 나니까 또 낯선 시도가 또 보이는 거예요. 엠씨에 도전합니다. 여러분 혹시 돌잔치 가보셨나요? 네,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오 분 뒤부터 창현이의 돌잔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박수와 함성으로 시작합니다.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 제가 했었어요. 그 낯선 시도를 했는데 뭐 잘 됐긴 했는데 코로나에서 또 망합니다. 또 낯선 시도를 합니다. 우연히 제가 독서 모임에 갔는데 누가 강의해보래요. 공부도 못했고 잘 못한다라고 했는데 우연히 또 그 무대니까 제가 원래 말하고 있었잖아요. 또 약간 다른 영역이지만 지식을 전달하는 영역에서 제가 낯선 시도하다 보니까 강사가 됐는데 이 강의가 코로나 때 저를 살렸습니다. 즉 저도 낯선 시도를 통해서 했는데 처음엔 돈 안 돼요. 문제는 저 돈 안 됐죠? 돈 안 됐죠? 돈 안 됐죠? 근데 강의가 돈 안 되다가 어느 순간 너무너무 좋아하고 잘하게 되니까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여러분 시간이 있는데 어떤 걸 할 때마다 뉴턴 타임이라는 게 있고 베르그송 타임이라는 게 있어요. 뉴턴 타임, 즉 정량적인 시간과 내 상대적인 시간이 있어요.
예를 들어 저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촬영을 할 때 저는 시간이 어마어마하게 빨리 갑니다. 즉 이 시간은 저를 빠르게 가게끔 상대적으로 만들어요. 강의도 마찬가지였고요. 제가 아까 방금 드렸던 노래도 마찬가지였는데 이상하게 저는 무대에 올라가면 시간이 순삭됩니다. 그런데 저는 축구를 하면 순삭이 안 돼요. 왜? 너무너무 못하니까, 재미없으니까 사십오 분이 나는 구십 분으로 느껴져요. 그리고 나한테 공이 안 와요. 못하니까. 이런 것들처럼 자기마다 시간이 빠르고 느림의 흐름을 잘 찾아보면 상대적인 시간이 빨리 갔다. 좋아할 확률이 높습니다. 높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제가 앞서 한번 말씀드렸는데 수학여행 기법입니다. 수학여행 가실 때 아침에 눈 떠졌어요? 안 떠졌어요? 번쩍하고 떠지죠. 예를 들어 여러분, 어른들이라면 해외여행 갈 때 여러분 눈 떠질까요? 안 떠질까요? 번쩍 떠져요. 왜? 내가 좋아하는 일이니까. 그러면 만약인데 피곤한 사람들은 수학여행 기법을 쓰는 거예요. 아침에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일을 앞쪽으로 배치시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어, 전 옛날에는 책 읽는 거 싫어했습니다. 근데 낯선 시도를 하다 보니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아침 여섯 시 삼십 분에 독서 모임을 합니다. 온라인으로. 다른 사람들은 저보고 이상한 사람이래요. 근데 난 이걸 아침 여섯 시 반으로 배치를 시켜놓으니까 아침에 눈이 떠지더라고요. 저는 오늘도 아침 여섯 시 삼십 분에 운전하면서 오디오북으로 같이 모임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를 정리하면 첫 번째, 낯선 시도를 하십시오. 지금까지 해보지 않았던 돈이 되지 않아도 이런 시도들을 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시간의 흐름, 베르그송 타임, 그 상대적인 시간을 찾아서 빠른 걸 찾고요. 세 번째는 수학여행처럼 내가 에너지가 올라가는, 눈이 번쩍 떠지는 그런 것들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일을 찾게 될 겁니다. 이번에는 네 가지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작고 사소하고 가볍게 라는 말씀을 드릴게요. 사람은 뭐든지 처음에 큰 일을 부딪히면 의도성이 힘들어집니다. 처음에는 하고자 하는 의도가 높은데 시간이 지나면 떨어져요. 이걸 다른 말로 작심삼일. 다들 해보셔서 잘 알 겁니다. 삼 일까지는 내가 한 의도가 커요. 그런데 거부감이 들어요. 아, 힘들어. 아, 못하겠어. 이때는 이 거부감보다 거부감이 들지 않을 정도로 작게 시작하는 겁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저는 공부를 못했고 책 쓰는 걸 정말 싫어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그런데 한 선생님을 만났어요. 그분이 저보고 책을 써보래요. 어, 저는 책을 못 씁니다. 전 실력이 없어요. 라고 하자 그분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매일 한 페이지 써라. 그건 할 수 있잖아. 어, 예, 근데 한 페이지는 쓸 수 있는데 그게 왜 책이 됩니까? 그러자 그분이 이렇게 이야기해요. 하루에 한 페이지를 맨날 쓰면 삼백육십오 페이지가 나올 거 아니야. 그러면 그 중에 뭐 필요 없는 부분은 편집하고 또 몇 개 쉬면 또 빠지니까 대충 삼백 페이지. 그럼 이 삼백 페이지를 묶어라. 그러면 책을 내면 네 책이 될 것이다.
그래서 저는 글을 쓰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왜 한 줄만 썼거든요. 한 줄만. 한 줄 쓰고 명언의 한 줄에다가 내 이야기를 붙였어요. 어, 예를 들어 여러분 책 쓰고 싶으면 스레드 혹은 X 뭐 이런 데 있잖아요. 한 줄 써보세요. 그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걸 썼더니 와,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일 년 지나니까 삼백 페이지가 진짜 나왔고, 물론 좀 열심히 살짝은 했어요. 처음에는 거부감이 컸는데 이게 나중에 되니까 나도 모르게 자꾸 길어진 거예요. 그래서 그걸 묶었더니 책이 한 권 나왔고, 그걸 제가 지금까지 십삼 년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번에 열세 번째 책이 나왔습니다. 와, 이겁니다, 이거. 여러분 인생을 바꾸는 건요, 누가 저한테 묻잖아요. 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핵심적인 행동이 뭡니까? 그러면 저는 하루에 한 페이지 쓰는 거예요. 왜? 그게 제 열세 권을 만들었고, 이거 안 썼으면 제가 여기 왔을까요? 안 왔겠죠. 결국은 그 하루에 한 페이지, 즉 작고 사소하고 가볍게 시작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이게 진짜 중요해요. 두 번째는요, do it now를 외치는 겁니다. 저도 하기 싫을 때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제가 예전에 책에서 봤는데 클레멘톤 스톤이라는 사람이 아침마다 자기 직원들을 모아놓고 이렇게 외친답니다. Do it now, do it now. 이거 일곱 번인데 기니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일곱 번 하고 시작을 하면 사람들이 행동력이 높아진대요. 그래서 저도 예를 들어 뭐 하다가 하기 싫잖아요. 우리말로 합니다. 빨리 해라. 지금 해라. 지금 해라. 지금 해라. 지금 해라. 아니면 거울 보고 do it now, do it now, do it now, do it now, do it now. 사람은 말과 행위를 일치시키려고 합니다. 그래서 확언이라는 말도 있듯이 내가 한 말을 뱉어버리면 그걸 할 확률이 올라간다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는 do it now 하시고요. 세 번째는 최적의 장소로 가는 겁니다. 대표적인 예를 들어 드릴게요. 여러분 혹시 제자리 자전거 아세요? 집에 다들 한 대씩 사잖아요. 사면 어떻게 되나요? 빨래 거리가 될 확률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네, 알고 있죠. 나도. <laughs> 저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어딜 가야 운동을 한다? 조금 힘들어도 헬스장을 가라. 운동하려면 헬스장을 가시고, 저도 왜 아침에 독서 모임 할까요? 혼자 하면 안 해요. 최적의 장소가 물론 온라인이지만 저희 집이지만 저는 사실 그 순간만은 저희 집에서 이게 독서처럼 바뀌어버립니다. 집중력이 완전히 달라요. 혼자 책 읽을 때는 누가 지나가거나 내가 뭔가 하고 싶으면 나가버립니다. 그런데 앞에 카메라에 다른 사람들이 날 지켜보고 있어요. 이걸 자기 감찰 기법이라고 그래요. 누군가가 날 지켜보고 있으면 난 더 열심히 할 확률이 높아요. 헬스장에 가면 또 열심히 하는 이유가 방금 똑같아요. 그래서 지켜보고 있는 장소로 가자는 거죠. 마지막 네 번째, 저는 이걸 돈기부여라고 합니다. 돈, 아니 동기 아니에요. 돈기. 돈을 쓰라는 거예요. 저는 다이어트를 사십이 년 동안 실패했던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저는 태어났을 때부터 좀 뚱뚱했어요. 근데 이번에는 피티를 한번 끊어보자. 사실 돈 아까워서 안 끊었거든요. 피티 일 회에 물론 뭐 지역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한 오만 원 정도가 평균적인 가격이더라고요. 피티 스무 번 끊었습니다. 백만 원을 넣었습니다. 최적의 장소죠. 두 번째, 피티 선생님이 전화 와서 약속을 잡았습니다. 약속은 사람 지키려고 하는 의지도 있죠. 근데 제일 큰 이유는 뭡니까? 한 번 안 가면 오만 원이 사라집니다.
계약서에 그렇게 적혀 있어요. 오지 않으면 오만 원이 차감됩니다. 여러분, 갈래요 안 갈래요? 아, 물론 부자분들은 안 가실 거예요. 저는 오만 원이 아까워서 무조건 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육 개월 만에 십오 킬로그램를 뺐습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작고 사소하고 가볍게, 두 번째는 do it now, 세 번째는 최적의 장소로, 네 번째는 동기부여입니다. 돈기부여. 좋아하는 일을 해야 될까요? 잘하는 일을 해야 될까요? 질문 정말 많이 받았는데요. 한마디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돈 되는 일을 하십시오. 아, 그러면 여러분 지금 보고 있는데 너도 자본주의의 속물 아니냐? 분명히 그렇게 이야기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저는 이걸 맥락적 사고라고 합니다. 맥락. 즉 상대의 맥을 짚어보고 처방을 해야 되지, 좋아하는 일을 무작정 하라, 잘하는 일을 무작정 하라 라고 말씀 못 드려요. 그런데 그래도 이분법으로 나눠보겠습니다. 저는 특히 십 대나 대학생 이전의 사람들이 만약에 이 질문을 하잖아요. 그러면 저는 좋아하는 일을 먼저 해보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 여러분, 아무리 잘하는 일도요, 좋아하지 않으면 엄청나게 재밌지 않아요. 근데 좋아하는 일을 해서 만약에 잘 안 되더라도 후회가 없는 거예요. 특히 이십 대 초반 대학생들은 좋아하는 일을 했으면 좋겠어요. 맥을 짚었죠. 왜? 그 사람들은 여기 중요한 거 맨 처음에 해야겠죠. 돈이 되는 일을 해라. 얘들은 지금 아직 돈이 필요 없거든요. 부모님한테 기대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먼저예요. 두 번째, 이십 대 중반 이후의 사람들은 왜 그걸 해야 되냐, 즉 잘하는 일을 하라고 하냐면 잘해야 돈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앞서 내가 말했죠. 저는 사실 아직도 노래 부르는 걸 제일 좋아합니다. 정승제 강사님 아세요? 그 스타 강사님 있잖아요. 그분 노래 부르는 거 진짜 좋아하시거든요. 그분이 지금 노래 불러야 될까요? 수학 강사 해야 될까요? 수학 강사 하셔야 돼요. 그러면 그 노래는 언제 부르냐? 취미로 부르는 거예요. 사실 그렇게 잘 되진 않았어요. 그렇지만 그분 너무 행복했을 거예요. 왜? 주업이 있는데 부업을 하는 거예요. 그건 괜찮아요. 그렇지만 맥을 짚었을 때 아직 돈 못 벌고 계신다. 그러면 잘하는 일을 하셔서 돈을 버셔야 돼요. 잘해야 돈 버니까. 여러분, 강의 못하면 돈 못 벌어요. 엠씨 못하면 돈 못 벌어요. 그래서 잘하는 일을 통해서 돈을 벌고, 자, 여기서 포인트. 잘하면 이상하게 재밌어요. 게임으로 봅시다. 게임도 못하면 재미없어요. 잘하면 재밌어요. 운동도요. 못하면 재미없어요. 잘하면 재밌어요. 공부도 못하면 재미없고 잘하면 재밌어요. 일도요. 잘하면 재밌고요. 유튜브도 잘하면 재밌어요. 이게 사실 떨어진 것 같지만 교집합으로 오고요. 만약인데 나는 잘하는데 진짜 재미없다. 그러면 재밌는 일을 방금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찾으셔서 취미로 즐기세요. 그러면 에너지가 올라가고 여러분들의 삶에 행복이 찾아올 겁니다.
가장 빠르게 회복하려면 회복이 안 돼요. 이게 문제예요. 이게 예를 들어 제가 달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고등학교 때나 중학교 때 배웠을 거예요. 오래 달리기를 달리다 보면 사점이라고 와요. 다른 말로 번아웃이 오죠. 번아웃이 올 때 어떻게 극복하는지 다 배우셨을 거예요. 페이스를 늦추고 천천히 달리는 거예요. 여기서 포인트는 멈추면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왜 멈추면 안 되냐? 멈춰버리면 다시 뛰려고 할 때 다리에 쥐가 나거나 뭔가에 문제가 생겨요. 이 관성적으로 보면 움직이는 물체가 느려져도 계속 움직이고 있으면 한번 밀어주면 가요. 다른 말로 차가 내가 움직이고 있는 걸 뒤에서 밀면 잘 가는데 차가 완전히 멈춘 상태에서 내가 밀려면 엄청난 힘이 생깁니다. 돈을 안 벌면 무너집니다. 진짜 아픈 사람 빼고입니다. 막 장기가 아프거나 아니면 뭐가 뼈가 부러지거나 아킬레스건 저 얼마 전에 끊겼는데 저도 그때는 쉬웠어요. 그때를 제외한다면 페이스를 늦추세요. 페이스를 늦추고 달리다 보면 어느 순간 이 호흡이 돌아와요. 근데 신기한 건 더 빨리 달려요. 예를 들어 내가 십이 최고라고 가정했을 때 한 칠의 속도로 계속 달리다가 번아웃이 와서 한 이로 달리고 있었어요. 근데 회복하면 칠로 다시 갔다가 이걸 세컨 윈드라고 해요. 달리기 하시는 분들, 러닝 하시는 분들 요즘 많은데 그걸 세컨 윈드, 즉 뒤에서 바람이 불어오는 느낌으로 이 칠 점보다 더 빨리 달리는 느낌이 들어요. 팔, 구 점으로 에너지가 더 상승돼요. 그래서 세컨 윈드가 올 때까지 일단 이 점에서 삼 점에서 버티시다가 세컨 윈드로 올라가셔서 극복하시는 게 가장 현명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첫 번째. 두 번째는 힘을 좀 빼셔요. 저도 무대에 올라가서 진짜 힘들었던 게 무대에 올라가서 다 웃겨버리겠어. 내가 오늘 여기 끝장내버리겠어. 힘이 빡 들어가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오, 여기서 왜 안 웃지? 여기서 빵 터져야 되는데? 그러면서 스스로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당시 엠씨였으니까 그 행사가 다 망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한 친구를 봤어요. 저 친구 진짜 잘한대요. 근데 그 친구를 평가하는 그 감독님이 이렇게 평가합니다. 걔는 무대에 가서 놀던데. 그때 깨달았어요. 놀아라. 다른 말로 힘 빼야 돼요. 여러분 놀 때 힘 줘요? 안 주잖아요. 힘을 빼야 돼요. 자, 마찬가지인데 저 지금 촬영하고 있죠. 여러분, 내가 촬영한다, 잘해야 된다, 뭐 엄청나게 생각하잖아요. 그럼 어떤 줄 알아요? 네, 지금부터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힘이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느낌 어떠세요? 여러분 지금 저 놀고 있어요. 저 말하는 거 원래 좋아하거든요. 그냥 카메라 보고 여기 피디님 되게 막 빵빵 터지세요. 그냥 노는 거예요. 힘 빼고 하잖아요. 이상하게 힘 주고 하면 잘 안 돼요. 힘 빼고 하면 잘 돼요. 그러니까 두 가지로 정리할게요. 페이스를 늦추고 힘을 조금 빼세요. 그때 페이스 뺐을 때. 그래서 힘을 빼면 이상하게 더 잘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제가 책을 썼는데요. 이 책을 사인할 때 제가 이렇게 적어요. Nothing happens until something moves. 움직이지 않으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는다. 오늘 제가 이야기 많이 드렸죠. 죄송한데요. 유튜브 보기만 하는 사람 너무 많아요. 근데 이거 뭔지는 모르겠지만 한 개라도 해보세요. 작고 사소하고 가볍게 하나만 시작하십시오. 그게 여러분 인생을 바꿀 겁니다.